건 정국 오빠 2.0 랜봉이고, 일단 아까 저 지민 오빠 거랑 같이 지민님 출처 일자 파일 하나 들어가고요. 이거 출처 미기재 엔차 가능한 건데 이거 미니 손거울 세트 큰 거하고 미니하고 같이 들어가요. 그리고 핀 버튼, name 핀 버튼 들어가고 스몰 핀 버튼 하나 들어가고, 이거 출처 모르는 판스 4장 일단 더블로 넣어드렸고요. 아, 이거 부터 이거는 카드 거울인데 이거 뒤에는 거울까지 들어있고요. 이거 두 개는 시트지 이거 스티커 위에 붙이는 거고요. 일단 코봉님 출처, 뾰롱님 출처, 유원님 출처, 방벨님 출처, 이거 JK님 출처, 이거 유원님 출처, 카스 왕자님 출처, 그다음에 아낙네님 출처. 이거 안 적혀져 있네. 이거 낙원님인가? 아무튼 찾아서 적어서 보내드릴게요. 이거 꾸이님 출처, 이거 백님 출처, 이거 두 개 아마 유원님 출처일 거예요. 이렇게 포토카드 들어가고, 꾸이님 출처 떡메모지 하나 들어가고, 이거 황공님 출처 폴라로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 박밀님 출처, 이거 도안 두 개인데 한 두 세트 들어갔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덤이고요. 출처 몰라요. 근데 아마 방탄마켓님 출처예요. 그리고 이거 엽서 한 3,000원인가 4,000원 랜봉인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, 태태구리님 원래 엔차 안 돼서 덤으로 넣어드렸는데 지금 판매기 활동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 사월님 출처랑 이거 사월님 출처 네 컷이랑 이거 황공님 출처 미니 슬로건 같이 넣어놨고요. 이것도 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정국 오빠 2.0.